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이 엿새째 벌어지는 가운데 미국이 이란의 지하 핵시설을 직접 타격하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어 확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란과 이스라엘의 맞공습으로 우려했던 호르무즈 해협에서 유조선들이 충돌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란의 미사일이 벌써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오며 결국 협상 테이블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중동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십칠 일 백악관 상황실에서 국가안보회의를 약 팔십 분간 주재해 미국의 직접 개입 여부를 논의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트럼프는 캐나다 지세븐 정상회의 참석 도중 급거 귀국해 엔에스씨를 소집한 것입니다. 씨엔엔은 복수의 미 당국자를 인용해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하기 위해 미군 자산을 사용하는 데 점점 긍정적으로 기울고 있으며 외교적 해결에는 시큰둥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도 이날 소셜미디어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의 우라늄 농축을 끝내기 위해 추가 조치를 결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엔에스씨 직후 트럼프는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통화했는데 미국 개입 방침을 이스라엘에 통보했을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앞서 이날 오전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우리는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며 지금은 그를 제거하지 않겠지만 우리의 인내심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다른 글에서는 이란에 무조건 항복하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의 최종 선택은 단순한 군사작전 범주를 넘어 중동은 물론 국제 안보 지형을 결정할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엔아이티에 따르면 미 국방부는 현재 군사적 방안을 세 가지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의 공중급유기와 정보를 제공하는 방식의 제한적 개입. 둘째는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을 공동 공습하는 방식. 셋째는 미국이 작전을 주도하는 전면 개입입니다. 전면 개입은 비원, 비투 폭격기, 항공모함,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까지 동원하는 대규모 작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미국은 이란의 산악지대 지하에 있는 포르도 핵시설 직접 공격을 검토 중입니다. 첨단 원심 분리기로 우라늄을 농축해 보관하는 곳으로 팔십에서 백 미터 지하 터널에 은폐돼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습 공격으로 이란의 대규모 핵시설 나탄즈 등이 타격을 입었지만 포르도가 건재한 이상 이란의 핵무기 개발 능력은 여전하다는 평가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이 보유한 초대형 관통 폭탄인 벙커버스터 지비유 오십칠을 비투 스텔스 전략 폭격기에 실어 포르도를 정밀 타격하는 방안을 유력 검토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보도했습니다. 지비유 오십칠은 무게가 십삼 톤이나 되고 지하 육십 미터까지 뚫을 수 있는 초강력 무기로 현재는 비투 스텔스 폭격기로만 운반이 가능합니다. 이미 미국은 중동 지역에 전력을 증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 등 첨단 전투기와 항공모함 니미츠호, 공중급유기 삼십여 대가 추가 배치됐으며 중동 내 미군 기지는 고도의 경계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중동 지역에만 미군 사만여 명이 밀집해 있어 상황 발생 시 긴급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군사적 움직임에 이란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는 소셜미디어로 항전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그는 십칠 일 밤늦게 X에 전투가 시작됐다. 알리가 카이바르로 돌아온다고 페르시아어로 썼습니다. 그러면서 검을 든 남자가 불똥이 쏟아지는 성 안으로 들어가는 그림을 올렸습니다. 이는 시아파의 첫 번째 이맘 알리 이븐 아비 탈리브가 칠 세기 유대인 요새 도시 카이바르를 정복한 사건을 암시한 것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종교적 역사적 복수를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그는 십팔 일에는 히브리어로 우리는 시온주의 테러 조직의 힘으로 대응해야 한다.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다라는 글도 올렸습니다. 이날 이란 국영방송은 오늘 밤 전 세계가 수세기 동안 기억하게 될 깜짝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는 글을 올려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이를 두고 겁에 질려 근거 없는 소리 하는 것, 입만 살았다, 테헤란 핵보복 당하면 몇 세기 동안 기억될 것이라는 등의 말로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미 중동 지역 미군 기지를 타격할 미사일을 배치한 상황입니다. 해상 운송의 핵심 통로인 호르무즈 해협에 기뢰를 설치하거나 예멘 후티 반군, 이라크, 시리아 내 친이란 민병대를 통해 보복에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란 외무장관 아바스 아락치는 확전 책임은 이스라엘과 그 후원국에 있다 며 미국을 겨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실제 호르무즈 해협에서 유조선이 충돌하는 사건이 발생해 주목됩니다. 에프티에 따르면 리베리아 선적 유조선 프론트 이 십오 일 밤 호르무즈 해협 인근을 항해하던 중 위성위치 확인 시스템 상으로 수십 마일씩 갑작스럽게 위치가 이동하는 등 비정상적인 항법 신호가 반복적으로 전송됐고 다음 날 새벽 해당 선박은 또 다른 유조선과 충돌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아랍에미리트 동부 해안에서 이십사 일이 떨어진 해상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아달린 호는 비어있는 상태로 수에즈 운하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고 프론트 이글 호는 이라크산 원유 약 이백만 배럴, 약 삼억 천팔백만 리터를 싣고 중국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이 같은 이상 항적이 지피에스 교란의 명백한 징후라고 지적했다고 에프티는 전했습니다. 지피에스 교란은 현대 전장에서 점점 더 자주 사용되는 수단으로 해상 사고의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중동 지역 선박 안전을 담당하는 다국적 기구인 합동해사정보센터는 극심한 전파 교란이 이란 반다르아바스 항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며 선박들은 레이더 및 시각 항법을 병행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영국 해상무역운영국 또한 걸프 지역에서 항법 신호 교란 관련 보고를 다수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에너지 분석가들은 이스라엘, 이란 간 무력 충돌이 해협 통과 선박의 안전을 위협함에 따라 국제 유가 및 공급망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해상 원유 수송량의 약 삼분의 일이 통과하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프론트라인은 사고 직후 이번 충돌이 지역 갈등과는 무관한 항법 사고라며 외부 개입 가능성을 부인했지만 전문가들은 지피에스 교란이 충돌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프론트 이글은 마지막 순간 방향을 바꿔 에덜린이라는 원유 운반선과 충돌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에덜린 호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의 그림자 함대, 즉 국제 제재를 피해 원유를 운송하는 유조선으로 지목한 선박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란 간의 전략적 동반자 조약에는 군사 협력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언급한 직후 벌어져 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네코가 석자인 러시아의 도움을 얻지 못하는 가운데 하필 중국으로 향하던 유조선으로 러시아의 그림자 함대를 박살내버리며 뒤끝을 보인 꼴입니다.
캠벨 대학 해양사 전문가 살 머코글리아노 교수는 지피에스 또는 자동식별 시스템이 교란되며 선박의 자동 항법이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 텍사스대 지피에스 전문가 토드 험프리스 교수 역시 호르무즈같이 좁은 해협에서는 지피에스의 작은 오차만으로도 선박이 위험한 경로로 벗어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피에스 교란과 스푸핑이 우크라이나, 발트해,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국경 등지에서도 자주 활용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교란을 일으킨 배후를 추적하기 쉽지 않지만 이번 사태의 경우 이란이 자국 시설에 대한 드론 미사일 정찰을 차단하려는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에프티는 분석했습니다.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 소속 토마스 위딩턴은 교란 신호가 너무 강력해 선박 항공기뿐 아니라 휴대폰까지 영향을 받는다며 전 지구 위성항법 시스템에 의존하는 항해 환경에서 이런 행위는 매우 무책임하며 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 사태에서 이란의 미사일 재고량이 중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태가 엿새째 접어들면서 이란의 맞대응 수위가 급격히 약해지자 이란의 미사일 재고가 바닥을 드러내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란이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수백 대를 단기간에 소모해버린 뒤 남은 미사일 수를 계산하는 처지가 됐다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이스라엘군은 십칠 일 이란군이 이스라엘 전역에 약 스무 발의 탄도 미사일을 발사했다며 공격 규모가 며칠 전에 비해 현저히 줄어든 것은 우리 군이 이란의 공격 능력을 약화시킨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말한 대로 이란의 발사 미사일 숫자는 전날 발표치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또 전쟁 발발 이틀 만에 삼백 발이 넘는 미사일을 쏴 이스라엘 방공망인 아이언돔도 미처 다 막지 못할 정도로 융단 폭격을 가했던 것과는 대비되는 숫자입니다. 중동 군사 전문가들은 이란이 작년 초까지 보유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약 이천 기의 미사일 중 많아야 천삼백 기 정도만 남았다고 보고 있다고 씨엔엔은 십칠 일 전했습니다. 베넘 벤 탈레블루 미 민주주의 수호재단 연구원은 씨엔엔에 미사일 재고를 네 자릿수 이하로 떨어뜨리는 것을 꺼리는 이란의 현 상황은 적신호라고 했습니다. 미사일 재고가 바닥을 보일 경우 이란이 협상 테이블로 나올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는 예상도 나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날 이란은 아랍 지역 내 중재국에 미국이 우리를 겨냥한 공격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적대 행위를 종료하고 협상 테이블로 돌아갈 의사가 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란 민심은 점점 더 흉흉해지고 있습니다. 수도 테헤란에서는 공습이 계속되자 탈출 행렬이 더욱 길어지고 있다고 현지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에서 한국 선박들도 피해 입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길 바랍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